오늘은 십이월 육일 점검 이후 업데이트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자. 먼저 미나르숲 지역의 새로운 지역인 용이숲, 용의 협곡이 추가되었습니다. 업데이트 이후 용이숲의 입구부터 위험한 둥지미까지 들어갈 수 있다. 그뿐만 아니라 리플에는 채널 문제로 최대 쉰 명의 인원으로 배치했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 다시 최대 접속 인원을 백 명으로 복원하였다. 몬스터 또한 용이숲, 용의 협곡에 나오는 일반 몬스터들이 출시. 그리고 메이플랜드의 비작은 사 차 전직을 진행하실 때 직업 특성에 맞게 측정된 수준만큼 에이치피를 증량시키는 방법으로 채택이 되었으며, 그렇다면 현재 사 차가 출시하지 않고 상위 사냥터들이 출시했기 때문에 해당 몬스터를 무리하게 사냥할 경우 캐릭터가 사망할 수 있다고 한다. 요정의 뿔피리 다시 구하기 퀘스트가 추가. 시프 마스터의 어설터 시전 시 이용거리가 소폭 증가. 십이지의 최종 소모 엠피 감소, 메소가드 효과 중 최종 지속시간 증가. 메소가드의 스킬 tooltip 수정이 되며 시프가 약간의 버프를 먹게 되었다. 고성능 확성기 유아이가 원작과 같도록 개선, 고학 귓속말 버튼 귓말 가능, 말풍선 오류 수정, 맵 이동 시 간헐적 카메라가 큰 폭 이동 문제 수정, 기본 공격이 아닌 타격에서 메이플 무기 이펙트 표시 버그 수정, 몬스터가 스턴 상태일 때 잠시 걷기 모션 출력 버그 수정, 아이템 인벤토리 특정한 상황에서 열리지 않던 버그 수정. 이렇게 오늘 패치된 소식에 대해서 전부 알아봤으며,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